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설 명절 잘 보내고 계십니까? 오늘은 이쪽으로 올라가서 칡 산행 왔습니다. 칡을 일단 좀 튼실한 놈으로 좀 찾아내면은 일단 그 놈을 한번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땅이 얼어가지고 칡이 파질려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. <laughs> 어떻게 날씨가 아직 따뜻하긴 하지만 땅속이 얼지 않았을까 생각하는데, 뭐 그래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. 칡 줄기가 슬슬 보이기 시작합니다. 이제 뭐 어느 산을 가도 뭐 칡 줄기는 흔히 볼 수 있는 애들인데, 저는 뭐 상태가 나쁘진 않은데, 저는 이런 거 말고 좀 사람 허벅지만한 그런 줄기를 찾고 있습니다 여러분들. 100년 이상 된 그런 칡줄기, 이런 건 아직 새끼니까 두고, 또 아주 굵은 굵은 칡 줄기를 찾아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. 야, 여러분들, 제가 그렇게 산을 타면서 진짜 매일같이 보는 게 칡넝쿨인데, 또 막상 또 칡넝쿨을 찾으려고 하니까 <laughs> 보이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. 야, 진짜 이쪽에 하나 있긴 한데, 두 개, 세 개, 요런 것들은 뭐, 어우, 그래도 이거 크다. 어우, 여러분들, 이거 말고 얘네 일단 이 정도도, 어우, 이 정도면은 뭐 좋은 건 아닌데, 여기 땅이 <laughs> 얼은 것 같기도 하고, 이거 야, 이거 두 개가 이렇게 딱 있는데, 오, 이건 굵겠는데 아주. 이거랑 저거랑.
여러분들 드디어 찾았습니다. 오우, 예, 두 개가 이 정도면은 뭐 여러분들 <laughs> 이 정도면은 그래도 한번 캐 볼만 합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제가 이거를 열심히 한번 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거 사람, 여튼 일단 작업 들어가겠습니다, 여러분들. 와, 여러분들, 여기는 생각보다 양지라 땅이 <laughs> 더러웠습니다, 여기는. 그래서 파기도 쉽고.
여러분들 굵기 보세요. 굵기. 굵기. 통 알통, 완전 알통, 알통, 알통칡. 아. <laughs> 근데 여러분들 이게 이만큼 이렇게 나오다가 여기서 이 알통 되고 여기서 다시 이렇게 얇아졌습니다. 얇아져 가지고 요거를 자르고 여기 잘라 가지고 이놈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알칡 통칡. 여러분들 이만한 거 채취했습니다. 야, 여기 육즙 보이시나요? 육즙. <laughs> 칡 육즙, 칡 육즙. 와, 굵기. 이만 제 머리만 합니다, 여러분. 제 머리만 해. 했으니까 제가 칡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역시 이 칡의 맛은 여러분들 그 쓴맛인데 쓴맛이 달게 느끼는 쓴맛. 이 칡 모래가 씹혀가지고 <laughs> 모래가 씹혀가지고. 아, 근데 그나저나 이걸 어떻게 갖고 내려가지? 큰일 났네. 와, 여러분들. 야, 채취는 했는데 이걸 갖고 내려갈 생각하니 또 앞이 깝깝합니다, 여러분들. 아, 여러분들 이 칡이 캐는 것도 캐는 거지만 가지고 내려가는 게 <laughs> 더 힘듭니다. 한 손에는 괭이랑 삽 들었지, 한 손에 지금 캔 칡 들었지, 뒤에는 가방 맸지. 와, 이거 큰일 났네. 이거 내려갈 생각하니까 또 깝깝합니다, 여러분들. 일단 요거 <laughs> 빨리 가지고 뿌듯하기는 한데, 아, 칡이 너무 무겁습니다, 여러분들. 다 내려가.